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믿음의 삶, 네, 우리 다섯 번째 성경 그리고 하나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성경 하나님 살펴보기 전에 우리 기도에 대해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기도를 하면 어떤 기도가 떠오릅니까? 대표 기도죠. 그래서 제가 학생들이나 어떤 성도들에게 대표 기도를 부탁하면 되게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라 그러면 그렇게 대표 기도처럼 뭔가 형식을 갖추고 뭔가 이렇게 좀 잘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를 대표하는 것도 있지만 내 기도를 누군가가 듣는다는 거죠. 사람이 들으니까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잖아요. 부모와의 대화에서 형식을 갖추어서 잘 대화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마음이 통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마음을 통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 대표 기도하지 마시고 마음을 털어서 편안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 하고, 하고 싶은 말도 없으면 그냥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꼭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기도의 시간을, 기도의 양을 한번 늘려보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은 성경과 하나님입니다. 첫 번째 우리 성경인데, 성경은 어떤 책이냐? 예언이죠. 예언은 이렇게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언 그러면 뭐가 떠오릅니까? 무당이 떠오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려주는 어떤 이야기. 그런데 성경, 특별히 구약 성경을 보면 현재의 일, 과거의 일이 70%가 넘습니다. 예언이라 그러는데, 미래의 이야기도 현재의 이야기를 풀기 위해서, 또 현재의 이야기를 또 강조하기 위해서, 또 현재 이런 결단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미래의 일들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은 미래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당신의 백성에게 원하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라 라는 것이 예언인 것입니다. 근데 그 예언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사람이 썼는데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뭐랍니까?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그죠? 성령께서 말하게 하셔서, 성령께서 말씀하게 하셔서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 이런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성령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성경을 기록하게 했을까? 2000년 동안 약 60명이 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그걸 생각해 보면 기계적으로 하나님이 받아서, 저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문경구 자 적어라 그러면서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아 말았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 실력, 성품, 능력 모든 것을 사용해서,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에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편지를 우리 보면 뭐 예를 들면 바울 서신, 베드로 서신, 요한 서신은 틀리다는 거예요. 보면 아 이거는 요한이 썼구나, 아 이거는 베드로가 썼구나, 이거는 바울이 썼구나, 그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사야가 썼다, 알 수 있다는 거죠. 왜? 문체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또 말씀을 표현 방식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 그 사람의 이 저자의 어떤 의도, 이 저자가 하나님께서 이 저자를 통하여 하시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베드로 전서를 읽을 때는 베드로 전서 말씀의 입장에서 베드로 전서를 읽어야 됩니다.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요한복음이라는 그 요한복음의 독특한 그 말씀을 가지고 읽어야 된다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을 뚝 떼어가지고 그냥 내 편한 대로 읽는 것이 아니라 왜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 요한복음 안에 있느냐. 그래서 요한복음의 관점에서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말씀을 읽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준 것, 그 첫 번째 목적을 먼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성경은 어떻느냐? 하나님 사람을 그 인격, 지성, 감성, 의지를 사용해서 하나님은 기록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지혜가 필요할 때 교훈하지요. 마음이 바꿀 때는 책망합니다. 행동을 바꿀 때는 바르게 하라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인으로 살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그 교육하기에 유익한 것이 모든 성경입니다. 모든 성경. 그래서 이 모든 성경은 신약 성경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이죠. 그 구약 성경은 뭐로 됐다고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오실 그리스도, 신약 성경은 오신 그리스도를 보여주죠. 그래서 첫 번째로 예레미야서의 목적, 마태복음의 목적, 그거를 공부하고 배우고 그 다음에 이것이 구약인가 신약인가, 오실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가 오신 그리스도를 말씀하는가, 이런 관점에서 성경을 읽으면 여러분들은 성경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은 말라기서가 끝이기 때문에 한 주전 400년 정도로 봅니다. 그리고 이 구약 성경의 완성, 그냥 400년이라 보지만 사실은 이 39권으로 정리되는 것은 바로 한 주전 한 2세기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은 주후 70년 혹은 90년 이렇게 완성되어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다 보면요, 성경이 창세기부터, 창세기가 맨 처음이잖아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그러다 보니까 역사 순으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또 기록 순으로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성경은 의도를 가지고 교회가 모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율법서야. 여기까지는 역사서야. 여기까지는 시가서, 예언서야. 그리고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볼 것은 여러분, 이 율법서가 구약의 맨 앞에 있고 복음서가 신약성경의 맨 앞부분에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행적이기 때문에 복음서를 맨 앞에 둔 게 아닙니다. 신약성경의 맨 처음 기록한 책은 갈라디아서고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후서, 갈라디아서가 맨 앞에 나와야 되는데 왜 뒤에 되었을까요? 그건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이 율법서를 통해서 역사를 해석하고 노래하고 그리고 이 선지서, 예언서를 보라는 것입니다. 복음서의 눈으로 사도행전, 서신서, 역사서, 예언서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그 어떤 그 핵심, 그리고 성경을 여는 책들은 율법서, 모세오경, 그리고 사복음서, 마태복음까지, 요한복음, 마태복음에서 요한복음까지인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핵심의 정리를 해봅시다. 성경은 오실 그리스도와 오신 그리스도, 구약과 신약으로 3, 9, 27, 3, 9, 39권 구약, 27 신약. 그래서 66권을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 기록한 사람들의 책입니다. 근데 성령이 주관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이 그 사람의 인격과 지성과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사용해서 기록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그 기록 목적, 왜 기록했는가, 무슨 의도로 기록했는가, 누가 이 글을 읽게 되었는가, 1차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 구약인가 신약인가, 오실 그리스도를 보여주는가 오신 그리스도를 보여주는가, 그렇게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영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우리 간증 있잖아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셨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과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는 한 여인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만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데 예수님, 그러면 어떻게 예배하는 것이 옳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찾으신다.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영과 진리로, 영, 성령과 진리, 말씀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성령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정, 힘, 능력 이런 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예배하느냐? 영과 진리로, 성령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달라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저에게 성령을 주십시오. 저에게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예배 30분 전에 와서 기도하는 운동이 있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예배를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참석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말씀으로 예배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설교가 반드시 예배 때 있는 것입니다. 예배 때 설교가 없는, 그래서 설교가 없는 예배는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다. 기도해라 하기도 하고 그냥 뭐 성도들의 모임이라고도 하기도 하죠. 하나님은 어떤 예배, 어떤 것을 좋아하십니까? 영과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에게 성령을 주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빛이라는 거예요.
빛이라는 거예요. 요한 1서는 영지주의를 대결해서 만든 책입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자신은 빛을 보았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빛인데 자기가 빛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자기가 본 그 빛이 하나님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요한 1서에 보면 사도 요한도 말합니다. 맞다. 하나님은 빛 맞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그 빛을 보았는데 삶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그에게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 그러니까 빛을 만난 사람들은 어둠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다고 죄 안 짓습니까? 그럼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요한 1서 1장 7절 이하에 보면 회개를 말씀합니다. 너희가 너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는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 주실 것이다. 용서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빛 되신 주님을 여러분 마음에 영접하십시오. 그 주님께 여러분의 죄를 자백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빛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빛 되신 주님을 영접하시면 여러분의 삶이 빛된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입술로만 예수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빛으로 달라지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말씀을 계속했지만 영지주의자들은 빛 되신 주님, 능력의 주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그들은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알면 사랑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웃에 대한 관심이 생기게 됩니다. 이 받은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 어떻게 할까? 오래전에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방황했습니다. 그러다가 좋은 전도사님 만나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께로. 그리고 그 전도사님한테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그 전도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그 사랑이 감사하면 그 사랑을 네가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네가 어른 됐을 때 있는 청소년들에게 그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라. 주님이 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그 사랑을 누리러 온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흘려보내라는 것이에요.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어떻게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될까요? 우리가 그들에게 사랑을 보일 때, 우리가 그들에게 관심을 보일 때, 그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기도 배웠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한다고요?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냥 하는 기도 좋아합니다. 잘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그 책 각권, 그 책의 저자의 목적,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런 말씀을 말씀했구나. 알아야 됩니다. 공부해야 됩니다. 성경은 공부해야 알 수 있는 책입니다. 두 번째로 이 성경은 어느 책인가? 오실 그리스도인가 오신 그리스도인가? 구약인가 신약인가의 관점에서 봐야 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여러분이 예배할 때에 여러분의 것으로 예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주시는 성령과 말씀으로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은 빛입니다. 빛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죄는 떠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할 때 죄는 우리 삶에 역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을 받았습니까? 십자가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그 사랑을 누군가에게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